넓고 넓은 에메랄드 빛깔 바다에 발가락 사이로 모래가 파고드네. 모닥불 하나에 울고 웃고 바람은 시원해. 그대 곁으로 갈 날만 기다리네. 파도를 부수고 바람을 가르고 천천히 그대 향해 달려갑니다. 더위를 이기고 추위를 견디며 천천히 그대 향해 달려갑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은 쿠바든가 중남미의 되게 야구 강호죠. 저희가 돌아다니는 곳에 공터, 잔디밭이 있는 곳에는 항상 야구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 영상에도 보면 야구하는 게 많이 나오는데요. 도미니카 친구 동네에 놀러 갔을 때 이렇게 애들 야구를 하고 있길래 또 들이대는 거를 좋아하는 제가 애들이랑 함께 이렇게 야구를 즐기는 모습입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도미니카 어디를 가든 다 큰 물병 뚜껑으로 야구 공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느다란 작대기로 애들이 어떻게 이런 걸로 야구를 하는지 참 이런 식으로 연습해서 야구를 잘하는 건지. 도미니카가 또 WBC에서 1위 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돌아다니다가 어떤 사람이 저희한테 다가와서 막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가 일본 주니치 드래곤즈라고 옛날에 선동열 선수가 있던 데에서 용병으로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본 사람처럼도 생겼으니까 다가와서 그렇게 말을 걸더라고요. 근데 그때 큰맘 먹고 햄버거를 사 먹으러 나가서 햄버거를 먹는 중이어서 별로 귀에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안 있다가 호응이 없으니까 그냥 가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용병도 되게 다른 나라로 많이 보내고 얇은 짝대기로 이렇게 야구하는 거 보면은 야구 강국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작은 걸로 해가지고 <laughs> 치기가 힘드네. 던지는 건 쉬운데 치는 게 힘들어 확실히. 어떻게 이렇게 잘 치는 거야?